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. 강화의 유보살입니다. 신축년 한 해 건강하시고 복 많이 받고 하고자 하는 일 다 잘 되고 복 많이 받으시라고 이렇게 새해 인사 문안 올리옵니다. 신축년에는요, 이렇게 보면 그 자연과 바람에 좀 물도 많고 불도 많고 한 것 같아요. 물도 많고 불도 많으면 물이 불을 끌 수가 있다 그러더라고요. 근데 잘하면 이게 물에서 괜찮은데 불로 다 꺼버리면 힘드니까 올해 노력도 많이 하고 기도 열심히 하고 교회 다니려면 교회에서 하고 절에 다니는 분은 절에서 많이 하고 이렇게 올 신축년 한 해는 기도의 바람이 딴 해보다 열심히 해야 되고요. 작년에 열을 했으면 올해는 열 한 번이라도 더 해야만이 농사지면 수확을 많이 거둘 수 있고 사업하는 사업도 잘 되고 그 자연의 법칙으로 이렇게 내가 모시는 할아버지 신령님이 올해는 물과 불이 있다. 그러니 이거는 철학으로 본 거 아닙니다. 영적으로 할아버지의 그 저기를 받고 하는 건데, 그러니 극과 극이니 기도를 조금 더 열심히 해서 행복하게 살기를 바란다고 신령님이 말씀하셔서 오늘 제가 이렇게 복도 받으시고 건강도 하시라고 딴 해보다 이렇게 참는 거를 좀 내려앉아서 참으시고 그러시라고 제가 이렇게 인사드립니다. 작년보다 올해도 무지 힘들어. 나라 경제가. 왜냐면 흐트러짐이 아직까지 이렇게 모아지지가 않고요. 바깥으로 새가 다 쪼아먹는 거 뭐냐. 다 돈이 뭐 나가 어떻게 된 게 이건 나라도 그렇고 가정도 그런 것 같아. 왜 나라가 부자면 열심히 일하면 집에 채워지는 게 있는데 영적으로 보면 나라도 돈이 새고 집집마다 봐도 돈이 다 새. 나중에 돈이 다 새면 먹을 게 없어요. 저축하는 마음으로 신축년 한 해는 꿋꿋한 마음으로 열심히 사는 자만이 행복과 복이 옵니다. 신축년 한 해 대한민국 국민 화이팅! 복 많이 받고 건강하세요.